십 번 문제 들어갈게요. 기타 일반 거래 보통예금 국민은행 거 팔월 이십오일이네요. 창고로 사용할 목적으로 주식회사 현대빌딩의 건물을 임차하고 보증금을 국민은행 보통예금 통장에서 이체하였다. 그러니까 이, 어, 보통예금 통장에서 찾아서 보증금을 낸 거거든요. 임차, 빌리고 돈 내는 거예요. 빌리고 돈 내는 거. 그러면은 분개를 한번 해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쉬운 거부터. 보통예금 통장에서 빠져나갔다. 찾으신 금액 빠져나갔다는 거죠. 그럼 어느 쪽에다 써요? 대변에 보통예금 오백만 원 쓸 거고, 보통예금 오백만 원 쓸 거고, 차변에는 임차하고 보증금을 낸 거죠. 그러면 여기다 무슨 보증금? 임차보증금. 자, 여기에서 우리 이런 수업할 때 많이 했어요. 임차보증금. 어, 임차? 빌리는 거? 그러면 내가 부채인가? 아니죠. 이건 냈다가 찾아가는 거죠. 내가 빌린 물건을 나중에 반환할 때 찾아가기 때문에 이거는 자산이라고 그랬어요. 비유동자산이라고 했습니다. 임차보증금. 얘는 임차보증금 해서요. 채권이죠. 임차보증금 채권이죠. 비유동자산 채권입니다. 그러면 얘도 채권, 채권 둘 다 다 해줘야지 되겠죠. 임차보증금은 누구? 현대빌딩. 보증, 보통예금은 누구? 국민은행. 이렇게 거래처를 써주면 되겠죠. 입력할까요? 보증금에 대해서는 거래처를 입력할 것, 그래서 우리가 입력하겠습니다. 어, 날짜는 팔월 이십오일, 팔월 이십오일 차변에 임차보증금이라고 그랬죠. 임차보증금, 임차보증금. 그래서 임차보증금은 아까 어디라고 그랬어요? 현대빌딩이라고 그랬죠? 여기에서 현대빌딩 나오고 얼마가 돼요? 오백만 원. 대변은 보통예금 되죠. 보통, 보통예금, 얘는 어디 보통예금이라고 그랬나요? 어디? 국민은행의 보통예금이죠. 국민은행, 국민은행, 국민은행의 보통예금 오백만 원 되죠. 자, 됐습니다. 다음 문제, 전표 수정 문제 들어갈게요. 전표 수정 문제. 전표 몇 월 며칠 수정하라고 했냐면 구월 십이일자네요. 천년학계에서 상품을 구입하기로 하고 계약금을 국민은행 보통예금에서 이체한 거다. 계약금을 보통예금에서 구입하기로 하고 계약금을 어떻게 한 거예요? 먼저 낸 거야, 받은 거야? 구입하기로 하고 계약금을 먼저 낸 거죠? 먼저 낸 거, 먼저 지급한 거. 선급금이 되죠. 선급금이 되고 어디에서 돈 빼서 줬어요? 보통예금에서 돈 빼서 줬대요. 그럼 둘 다 다 거래처는 또 있네요. 선급금도 있고 보통예금도 있고 거래처가 있겠죠. 보통예금은 어디 거? 국민은행 거. 선급금은 어디 거? 천년악기 거가 되겠죠. 그러니까 선급금은 이 천년악기가 되고 보통예금은 국민은행이 되고. 자, 찾아볼까요? 그러면 날짜는 구월 십이일 거네요. 구월 십이일 거 가서 열어볼게요. 구월 십이일 거 열어보면 어, 여기에 선급금 차변에 선급금이 되지 되는데 미지급금으로 됐어요. 고치면 되죠. 선급금으로 고치고 선급금 거래처는 어디라 그랬어요? 거래처 천년악기죠. 찬미악기가 아니라 천년악기. 천년악기로 바꿔줍니다. 천년악기로 바꿔주고요. 대변에 보통예금 국민은행은 맞았습니다. 이렇게 틀린 것만 고쳐주는 게 어, 이번 문제예요. 두 번째 입력 자료에서는 직원 출장 시 택시를 이용하고 결제한 신용카드다 그랬죠. 출장 시 직원의 출장 시 택시, 출장 택시는 뭐예요? 여비교통비죠. 복리후생비가 아니에요. 이거는 여비교통비예요. 출장비는요. 그리고 신용카드, 신용카드는 뭐라 그래요? 아직 돈을 못 낸 거니까 미지급금이라고 그러죠. 미지급금, 여비교통비, 미지급금 거래처 해주고요. 자, 찾아볼까요? 날짜 몇 월 며칠이죠? 이게 구월 이십일 거죠? 구월 이십일을 들어가서 한번 찾아봅시다. 구월 이십일 날 운반비라고 했네요. 이걸 뭐라고 고쳐줘요? 여비교통비로 고쳐주죠. 여비교통비로. 여비교통비 팔백 번대로 하는 겁니다. 대변에는 미지급금 삼성카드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뭐까지 했냐면 음, 입력자료 수정하는 것까지 했어요. 이제 결산 문제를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결산 문제하고 어, 정보 분석하는 것까지 하면 요번 삼십칠 회가 이제 완성이 되네요.